할렐루야. 우리 좌우따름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31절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가룟 유다가 이제 나가니 밤이더라. 어제 본문이었죠. 나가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31절과 32절 말씀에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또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또 32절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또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라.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그 영광을 받았고 또 하나님도 영광을 받으셨고 또 영광을 또 주실 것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럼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나가고 난 다음에 영광을 받으실 때가 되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이 이제 끝날 때가 다 되었다라는 것을 선언하고 계시는 말씀이죠. 또 하나는 뭔가 하면 하나님 아버지도 자신을 통해서 영광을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무엇을 통해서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그 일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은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잠깐 보았듯이 제자에게 배반을 당합니다. 제자에게 팔려가지고 배반을 당하고 팔려가지고 잡히게 되시고 십자가 지시는 거잖아요. 세상 사람들 눈으로 봤을 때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스승인데 또 선생인데 그를 따르던 제자가 팔아가지고 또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니까 참 얼마나 비참한 죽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떤 실패자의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고 또 무능한 그런 자의 모습처럼 보여질 수도 있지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실패자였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영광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모습도 예수 믿는 모습이 때로는 내가 죽고 예수가 살고 또 예수 믿는다고 열심히 교회 생활하고 또 기도하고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좀 무능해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때로는 삶은 저 정도밖에 못 사는가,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저렇게 성공해서 잘 사는데 실패자처럼 보이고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는 영광스러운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상 기준에서 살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무엇인가, 그 기준에서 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세상 기준에서는 실패자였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영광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세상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이 무엇인가? 그런 삶은 기도하는 삶이요, 예배하는 삶이요, 더 나아가서 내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처럼 그렇게 사는 오늘 복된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잠시 동안 너희들과 함께 더 유하겠다 말씀하시고는 34절 말씀, <clears throat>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주신다 그럽니다. 새 계명 그러면 그럼 이전에 계명이 있었겠죠. 옛 계명 그럼 뭐겠습니까? 새 계명을 이번에 주시는데 그럼 이전까지는 옛 계명 율법이겠죠. 율법인데 새 계명을 주시면서 지키라고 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옛 계명 율법을 지키는 삶이 예수를 따르는 삶이 아니고 새 계명을 지키면서 사는 삶이 예수를 따르는 삶이다. 그래서 새 계명을 주니까 이제는 새 계명을 지키면 된다는 것인데, 이 옛 계명 율법은 몇백 가지가 되잖아요. 뭐 600 몇 가지가 된다고 흔히들 이야기하죠. 근데 이 종류대로 뭐 그 수백 가지가 되는데 새 계명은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한 가지가 뭔가 하면 사랑해라. 이게 새 계명인 거예요. 사랑만 지키면 되는데, 그런데 35절을 한번 보십시오. 새 계명을 주셨는데 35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새 계명을 주겠다 하시고 새 계명의 내용이 무엇인가? 사랑해라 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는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제자 되는 것, 예를 들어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러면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럼 도대체 무슨 사랑이길래 사랑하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남녀가 사랑을 하잖아요. 남녀가 사랑을 하면 그 사랑을 열심히 사랑하고 뭐 데이트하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가요? 좀 그렇게 말하기는 힘들죠. 또 부모님이 열심히 자녀들을 사랑하잖아요. 부모가 자녀 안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사랑하죠. 열심히 자녀를 위해서 사랑하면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가요?
그런 사랑을 말하는 건 아니겠죠. 그러면 이 사랑은 도대체 어떤 사랑이냐? 이 사랑은 우리가 세상에서 사랑이 중요한 줄은 알지만, 사랑이 아름다운 것인 줄은 알고 있지만, 사랑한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다? 도대체 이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 사랑이 34절로 다시 돌아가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의 기준은 무엇인가 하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라는, 내가 너희를, 그러니까 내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한 것은 어떤 사랑입니까? 십자가에서 죄를 대속해서 죽어주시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그 자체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했잖아요. 요한 1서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눈에 보이는 사랑으로, 손에 잡히는 사랑으로, 또 우리의 실체의 사랑으로 나타나신 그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이시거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해라. 이 이야기는 뭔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한테 이 사랑의 수준을 어느 수준의 사랑을 요구하는가 하면 인간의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 신이 사랑하시는 사랑, 우리에게 그 수준의 사랑을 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럼 사람이 하나님 수준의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뭐 우리끼리 그냥 열심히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사랑의 개념 속에서 나름대로 할 텐데, 그런 거 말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그 수준의 사랑을 하라는 겁니다. 사람이 어떻게 그 수준의 사랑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목숨을 내어주는데 사람이 사람의 목숨이 아니라 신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는, 그러니까 이걸 헬라어에서는 다른 일반적인 사랑과 구별해가지고 다르게 표현을 합니다. 용어를. 그게 아가페로 표현을 한 거죠. 아가페. 그러니까 아가페는 그냥 사랑해라 라고 하는 한국 개념에서 사랑의 어떤 명칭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흔히 그 사랑과 종류가 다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아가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이야기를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한테 사랑해라 이야기를 오늘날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면 내게서 예수 나타내라는 거예요. 사랑의 실체가 되시고 사랑의 존재 그 자체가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덩어리가 되는 예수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이것이 새 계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아니하면 아무리 우리가 뭘 하고 봉사하고 사랑한다 그래도 그거는 인간적인 사랑이고 유사품의 사랑이 되어지지 새 계명의 사랑하고는 다른 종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사랑 사랑 그러니까 사랑에 착각에 빠지는데 그런 사랑이 아니라 내게서 하나님의 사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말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게 하고 또 내 말에나 삶에나 일에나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것, 이것을 지금 새 계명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아가페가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너희가 이 아가페가 나타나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랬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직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또 가정에, 또 자녀들을 대할 때 이 사랑으로 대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37절에서는 이 베드로가 예수님이 너희가 내가 가는 곳에 못 따라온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끝까지 쫓아가겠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37절 말씀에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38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세 번 부인할 것을 오히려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따르는 것, <clears throat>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의 결단이나 우리의 의지로 되어지는 일이 아님을 이야기하는 거죠. 베드로의 이 결단이, 이 의지가 거짓말이 아니었죠. 진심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부인하듯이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와서 말씀 앞에 반응을 합니다. 말씀 앞에 우리가 결단을 하고 우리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신앙은 의지력이 강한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의지력하고 다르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 이 의지와 결단도 지켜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의지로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주를 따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가 주를 따르는 줄을 믿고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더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렇게 마음에 결단하며 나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기준이 세상 사람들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는 실패자요, 또 세상에서는 무능한 자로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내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줄로 믿고 오늘 또 그렇게 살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가페를 하는 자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로 믿사오니 오늘 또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을 따르되 내 힘과 결단으로 쫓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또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